자, 피오라가 상대일 때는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사실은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성향을 안 하는데 약간 사리는 성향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겁을 줘야겠어. 원래 이런 자 아닌가? 살인 성향이 아닌가 봐요. 분명히 요거 앞에 있는 씨에스도 먹으러 올 거예요. 때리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한 대 톡 때리고 도망가고, 그리고 여기까지가 타워 그 사거리일 거래요. 여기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 하는 거 거기만 조심해서 이렇게 톡 좋아. 그리고 다시 톡 톡 좋아요. 오케이, 피오라 죽을라 그러죠. 한 대 톡. 오케이, 타워 봐봐 봐봐. 사거리만 알아두면 타워를 맞을 리가 없어요 하면서 피오라는 갔죠, 집에. 음, 보내줍시다. 어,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죠, 이 친구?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굉장히 센데, 나? 한 대 더 때리고, 마이가 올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좀 사려줍시다. 오, 잠시만, 맞네? 도망. 자, 느긋하게 도망. 느긋하죠? 물약 두 개 그냥 먹어주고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요거 씨에스 먹으러 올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때려줘야 돼, 이렇게. 한 대 더, 그리고 한 대 더. 어. 만약에 제가 응수를 썼으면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굉장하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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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레벨 육이네요? 도망갑시다. <laughs> 레벨 육은 무서워요. 레벨 육이 되는 순간 피오라는 무적에 가깝기 때문에 하면서 이렇게 도망, 이렇게 버섯 밟고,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은 금방 잡죠. <laughs> 티모는 제일 중요한 게 퍼블 포탑을 먹는 거예요. 퍼블 포탑. 무슨 소린지 알죠? 퍼블 포탑을 먹어야지 진정한 티모의 길을 걷는다고 할 수가 있... 뭐야, 뭐야, 뭐야. 벌써? 자, 미니언이 많아요. 어쩔 수 없이 내가 밀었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잡으면 돼요. 타워를. 이렇게 한 대, 어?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마, 망했어, 이거. 자, 이제 이렇게 도망 가면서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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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하. 어휴. top에는 볼 일이 전혀 없어요. 미드에 볼 일이 생겼기 때문이죠. 때리면 돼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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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하면서 이제 도망가기. 우와! 우와!
자, 티모는 패시브를 잘 쓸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숨어 있는 거죠. 이렇게 보이죠? 딱 숨어 있어요. 이렇게. 어. 근데 라인을 얘네가 이렇게 밀면은 안 오잖아요. 티모는 backdoor 캐릭이에요. 스플릿을 하는 거죠. 전문 용어. 애들이 이제 저한테 오고 있어요. 다시 집을 가는 거야. 이러면서 내가 분산을 시켰어요. 그럼 그럼 이제 난 다시 top을 가는 거야. 티모는 패시브를 잘 쓸 줄 알아야 돼요. 못 봤어. 못 봤기에 이렇게 빵땅땅. 그리고 버섯 하나 더 밟고요. 오케이. 하나 더 밟고 이제 쟤는 죽는 거예요. 나쁘지 않았죠? 분명히 와요. 어, 뭐야. 오케이, 됐어요. 차근차근 오죠? 자, 더 와라. 자, 이거까지 밟으면은 쟤는 죽어요. 아이고, 아이고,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죽, 죽었죠? 우와! 우와! 이거는, 이거는 깜짝도 생각할 줄을 몰랐는데, 이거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게 되나? 하지만 제가 이름으로써, 그, 아시죠? 시선을 끌어서 미드가 터졌다는 거. 티모의 backdoor 때문에 지금 애들은 혼란을 겪고 있을 거예요. 저는 알 수 있어. 느낄 수 있죠? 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그리고 기타 등등 때리면은 돼요. 이거 부시고 가야지 이득인 건데 마스터 이거 오니까 다시 빼줍시다. 음, 조금 무서웠어요. 이것도 부셔주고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그리고 집 가는 척 이렇게 가면서 이걸로 다시 타고 올라가기. 그리고 숨어 있으면 돼요. 자, 용이 있기 때문에 마스터이가 아마 용을 먹으러 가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다 버섯 하나 깔아두고 나 여기 있다 이제 홍보를 하는 거죠. 우리 팀 용 먹기 쉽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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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용 먹었어요. 이제 난 바로 빼야 돼요. 난 끝까지 쫓아갈 거죠. 왜냐, 카직스 따라오기 때문에. 일 대일은 절대 지지 않아요. 왜냐, 씨에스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어이구, 어이구. 실명 안 맞았어요. 하지만은 그 전에 잡으면 되는 거니까 상관이 없죠. 자, 그리고 다시 top을 쭉 가면 돼. 됐어. 밀었어요. 똑, 똑, 딱, 딱, 똑, 똑, 딱. 그리고 직스는 이렇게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대 더 안 때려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자, 이것도 마무리를 해줍시다. 자, 럭스가 곧 나오지만 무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것만 부신다면은 엄청난 이득이 아닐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자, 요거까지 마무리하면은 정말 깔끔하지 않나요? Hello.
자, 총검이 나왔기 때문에 절대 질 수가 없어요. 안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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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무 쉽죠? 자, 아직 우리의 팀원이 세 명이나 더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케이. 밟았죠? 그러면 이제 분명히, 분명히 이거 때려와요. 그때 동시에 딱딱딱! 오, 막았어, 막았어. 하지만은, 하지만은 죽은 목숨이에요. 왜냐? 제가 강해서겠죠? 자, 버섯이 다섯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여섯 명인 거예요. 근데 한 명이 죽었네요, 방금. 마서 이거 뭐죠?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그리고 난 이제 슬슬 도망가는 척 하면서 다시 여기 구석에 숨어 있는 거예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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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잡으면은 이득이에요. 이건 잡으면은 굉장한 이득이 아닐 수밖에 없는데 못 잡았네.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그때 무서워할 필요 없어. 나에게는 지원군이 있으니까. 나한테는 지원군이 있어요. 너무 많은데 근데. 허야! 오케이. 너라도! 아이고. 자, 이 친구들 세 명, 네 명이 지금 bottom에 있네요. 그럼 어떻게? top을 가는 거예요. 와, 미쳤어, 미쳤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대, 열 대. 그리고 이제 살짝 빠져주면 될 것 같아요, 느낌에. 자, 저기 럭스가 있어요. 그러면 착, 착, 팍, 착, 착! 한 대 더. 뭐야, 얘는? 어, 예. 뿅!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게임을 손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 간단하죠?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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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